맞습니다. 이 세팅하면은 무조건 상자에서 초록색 medikit이 나오고 거기에 보라색깔 애드온이 장착이 돼서 나오죠. 보라색이 무조건 나오고 노란색 애드온이 붙어 나올 수도 있다. 와, 개사기 아니야? 그러면은 그러면 오십 퍼센트 확률로, 그러니까 백 퍼센트 확률로 초록색에다가 보라색 애드온이 달린 medikit이 나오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노란색 애드온이 옆, 옆 칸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다. 어, 엄청 좋은데. 아, 백 퍼센트 이하로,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확률로 보라색깔 이하 애드온이 나온다고? 아, 보라색깔 애드온이 확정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? 음흠. 아, 보라색 이하가 나온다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은 똥색 애드온이 나올 수가 있네. 가자. 그렇게 엄청 상향 먹은 건 아니네요. 완전 사기퍽된 줄 알았는데. 여기 상자깡 백 퍼센트 확률로 있지. 상자깡! 속도도 엄청 빨라져요. 뒤적뒤적 뒤적뒤적 뒤적뒤적. 짜잔. 그리고 애드온을 확인을 해보자. 오! 노란색 두 개 붙었어. 좋은 거 두 개 붙었어. 띠용.
살구님 살구님.
네네네, 말씀하세요 골든님. 뭐요 뭐요 뭐요? 아, 나 초면 게임 없지? 와, 이거 진짜 좋다. 뭐야 이거? 아, 물론 이제 중요한 건 살아남아야지 이걸 갖고 나가는 건데 그래도 되게 좋다. 어, 완전히 풀로 장착한 아이템 하나가 생겼잖아. 띠용. 아, 애드온 붙으면 왜 좋은 거예요? 저 애드온이 막 치료 속도를 더 늘려줍니다. 이런, 요런 부가적인 효과가 있는 거. 그래서 한방토끼네. 포기하자 얘들아. 야, 잘못했다. 잘못했다. 잘못 안 했다. 아, 아, 아. 걸렸어, 걸렸어. 이건 뒤 보지 말고, 말고 할 거야. 내가 저번에 초보, 아, 아기테이션에다가 아이언그랩 써가지고 이거는 텃세인가? 텃세인데?
아닌데? 야, 아오지 가면 되잖아. <laughs> 왜 안 가는 거지? 이거 텃세 토구 아니야? <laughs>
아파트가 정전됐어요. 살려주세요.
어? 그럼 어떻게 해? 냉장고, 에어컨. 아, 요새 그 전기 사용량이 많아가지고 좀 그렇다고 하긴 하더라고. 아, 힘내세요. 냉장고 다 큰일 났겠다. 근데 살구 방송은 봐요. 그, 그 저거 컴, 그, 그 뭐지? 모바일로 보고 있겠죠? 나 생각해보니까 데드하드도 있구나. 오히려 치료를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. 아, medikit 쓰고 싶은데 이거 medikit 다 못 쓰고 끝날 것 같아서 게임. 그리고 나 구십구까지만 치료해야 돼. 데드하드 써야 돼서. 오케이 오케이 됐다. 안 돼! 아, 왜 치료하냐고. 가만히 가만히 있어요. 움직이면 풀숲 소리 나. 치료 당했다. 그러게. 아, 여기 너무 불, 여기 너무 위험해. 아마 아까 그 아오지 방향으로 가다가 방향을 틀어버린 게 칼찌르기 무서워서 그런가 봐. 그리고 요 근처에 루인이 있거든요. 루인 파괴. 삼 픽 사망. 이것도 포기해야 되네요. 아, 되게 안 좋다. 칼찌르기도 없고. 아오지 가면은 얘가 달라지거든. 내가, 내가 아까 말했던 게 그 텃세라고. 아, 얘는 잘하고 있는데 저쪽이, 저쪽 근처가 싹 다 견제받는 게 너무 안 좋다. 그렇다고 여기만 킬 수도 없고, 여기만 키면은 발전기가 다 편중. 아, 피했는데요. 아, 그 텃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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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텃세 백 퍼센트다 이거. 둘 다 죽었는데 저거? 어, 시계, 시계는 개꿀. 오케이, 오케이, 괜찮아. 아, 괜찮아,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. 치료 안 해도 돼. 한 방이라서 치료 별로 필요 없어. 여기 발전기 냅둬야 돼. 저거 냅두고 안에 걷혀야 됩니다. 터널링을 안 해서 괜찮긴 한데 <laughs> 일단, 일단 텃세 투구예요. 아니, 저기 발전기가 세 개가 뭉쳐있는 게 너무 안 좋아. 이거 뭐, 못 끝날 것 같은데. 안 끝날 것 같은데.
아, 사라냐. 운망님 천원 감사합니다. 어서오세요. 텃세토구 저 옛날에 내가 한번 해봤던 거죠. 옛날에 텃세중구 뭐 잔매품으로 여러가지 했을 때. 한 대. 치료하지 마. 됐다. 한 명. 한 명 넣었어. <clears throat> 텃세 십구 말고 또 뭐 있었지? 텃세 뭐가 하나 더 있었는데. 텃세 해그. 텃세 해그. 민트 껴가지고. 텃세 중구 말고. 아, 저기 발전기를 어떻게 킬까? 일단 우리는 요거 돌려주자. 어어어어어 게임 터졌는데. 근데 나 왜 따라오지? 그냥 가서 걸면은 게임 터트리는 거거든? 왜, 왜, 왜 안 그랬지? 도끼 충전했네. 한 발. 뭐, 왜, 왜, 왜 게임 안 터뜨리지? 더, 더 오래 하고 싶나, 게임을? 그런 거 같은데? <laughs> 왜 게임 안 끝내는 거야? 아직 그 게임 끝났었는데 왜 봐주지? 이상하다. 이게 게임 끝나는 게 아오지 근처에 발전기 세 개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못 키면은 결국에 올킬을 당한 상황이었어요. 이거 키면은 이제 올킬에서 벗어나죠. 이건 밸런스가 무너진 것뿐만 아니라 그냥 아니 아니 이거 저거 막으면은 죽으면은 큰일 나거든요. 아, 좀, 좀, 좀 기다려야 돼. 여기 발전기 결국 켜야 되거든. 저 눕겠다 이제. 여기서 도끼로. 아, 도끼 가게 안 나오네 끝까지. 아, 안되네. 안된다, 안된다. 딴 거 키러 가야겠다. 발전기 없잖아 여기 말고. 여기랑 저 붙은 거 하나랑. 하나 어딨지? 없잖아. 있어? 없어. 저기 세 개, 세 개의 발전기 끝이야. 이거 아우, 너무, 너무 잘 떴어. 그 발전기가. 저거 죽었으면 게임 끝이네요. 어, 올킬 각이다. 야, 빨리 돌려. 야, 이거 안 볼 때 돌려. 저기 세 개가 뭉쳐있어가지고 거기다 그 옆에 아우지까지. 이런 판은 사실 흔하지 않은데.
도끼 없거든? 지금 노리자. 내가 죽더라도. 아니 아니 아니, 나만 죽어. 안돼! 아, 데드 이지. 아니 아니 아니, 저, 저거 저거 켜. 그래, 잘 알아들었어. 아, 일. 아, 이 발전기 세 개 뭉쳐있는 거 노답이다. 이제, 이제 저 사픽이 불굴 쓰고 일어나서 나 살려주면 돼요. 쟤한테, 쟤 근처로 갑시다. 있죠? 네. 내가 워낙 살인마로 많이 죽여봐가지고. 가자. <laughs> 너무, 너무 살인마로 많이 죽여봐가지고 퍽 뭐 있는지를 알아. 빨리 가자. 불굴 친구는 죽었고 저격만 조심하면 됩니다.
토끼.
어서! 여기 저격각 안 나오거든요? 저 곡선으로 해도 나무가 가려주고 있어. 어, 왜, 왜 바로 자살해? 이 초 후에 자살하지.
이게 바로 경험에서 우러나온 관록이라는 거군요.
맞습니다. 가자. <laughs> 제제. 불굴 역시 판더퍽이다. 올킬을 황벨로 만드는 기적. 아, 이거는 완벽했다 진짜. 황벨이고요, 황벨. 맞아, 한 명 죽었을 수도 있어. 한번 볼까? 텃세 토구. 그쵸?
잠깐만, 이거는, 이거는 관전하고 보자. 아직 안 나갔는데? 나가겠네. 어, 이건 안 걸렸으니까 스프린트도 차 있고요. 제제.